잠자기 전 드리는 Blessing Time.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로 드리는 가정예배. 아하, 하나님의 나라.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족이 함께 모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뮤지컬 설교. 아하, 하나님 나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철썩철썩 여기는 바닷가예요. 예수님이 바닷가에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 믿음이 생겨났어요. 와글와글 여기는 회당이에요. 예수님이 회당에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회당에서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소망이 생겨났어요. 시끌시끌 여기는 집이에요. 예수님이 집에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집에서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밀을 비밀을 알게 됐어요. 웅성웅성 여기는 언덕이에요. 예수님이 언덕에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언덕에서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새와 예쁜 꽃까지도 돌보아 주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도 돌보아 주시는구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었어요. 하하호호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바닷가에서도 회당에서도 집에서도 그리고 언덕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알게 됐어요. 하하호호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세요. 우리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가요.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우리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암송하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뜻과 사랑으로 다스려지는 모든 것, 하나님의 일하시 나타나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시간 가족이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가족이 함께 나눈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하나님 창조하신 가장 귀한 선물. 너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람. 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뤄지는, 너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아론의 축복 기도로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